아, 어디서 왔습니까? 네.
영상이구나.
네, 어디서 왔어요?
강원도 홍천에서 왔어요.
오셨어요. 이쪽 오셨네요.
예.
오늘 우리 지금 1월 6일입니다. 우리가 이거 나무 올리고 싸투리 한다고 막 했더만은 아저씨들이 오늘 무지하게 왔어요. 와서 어때요? 볼만이 많아요?
예.
많아요? 그리고 여기서 여기도 지금 좀 하고 있더라고. 지금 막 이렇게 하고 있고, 여기서 지금 막 보고. 자, 들어오시면 됩니다. 사장님 어디서 왔어요? 남양주. 남양주요. 아이고, 남양주. 자, 이건 소나무입니다.
그게 무슨 나무예요, 사장님? 아, 그래요?
예. 요거는 그냥 10,000원에 가져가세요.
아, 수입용이에요?
예, 다 수입니다. 이거 10,000원입니다. 10,000원.
10,000원?
예, 요거 10,000원 해줄게요. 자투리 보고 여기서 바로 구매해 가시면 됩니다. 우리가 마당 정리를 해서 원자재 지금 매장을 우리가 원자재 매장을 지금 천평에 이제 깔고 있어요. 그 나무 다 빼다 보면 나무 자투리들을 지금 내가 저렴하게 막 정리한다고요.
아,
요번 기회에 와서 저렴하면 무지하게 저렴하게 삽니다. 여기 많거든요. 혹시 대양목재 유튜브 구독자분은 언제든지 오셔갖고 막 구매하시면 됩니다.
가지마.
아직 여기 옮기는 거예요?
예, 아니, 원자재 창고를 만들고 있어요.
아, 그
예, 지금 원자재 창고를, 자, 10,000원, 이거 10,000원이면 괜찮습니다. 가져가세요. 사장님 가져가실 거예요? 예. 자, 10,000원입니다. 여기에 우리가 사장님 좀, 사람 상당히 많이 왔습니다. 바로,
매장에 또 유튜브 저예요.
예. 아, 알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
동양해가지고 저기 도계가 저기 아니 도계 우리 집사람은 그때 우리 저기 처갓집에 그 미로하고 저기 외갓집이 그래서 저는 얘기했었거든요.
도계? 예. 아, 우리 엄마 고향이 미로인데. 예.
근데 여기 매장이 있는지 몰라가지고
아, 지금 여기 원자재 창고요.
그 유튜브 보다 보니까 여기더라고요. 아, 뭐 또 본다 해서.
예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 바로 구매하시면 됩니다. 대한목재였습니다. 지금 우리가 사장님 봐요. 차 와서 막 이렇게 막 트럭을 막 사가갑니다. 오늘 사장님 나무 많이 사가기 기분 좋아요?
예, 고맙습니다.
기분 좋습니까?
배부르네요.
배불러요?
예.
한 번 더 와야 돼요?
예.
네, 이제 자주 오세요. 왜냐면 제가 지금 원자재 한 1000평 정도로 내가 바로 와서 바로 구매할 수 있게 1000평 원자재 창고를 지금 나무 옮기고 있습니다.
예.
여기 있는 나무를 지금 다 옮기고, 짜투리는 우리가 유튜브 구독자에 저렴하게 다 팔 겁니다. 와서 바로바로 그냥 이렇게 골라 가시면 됩니다. 오늘 우리 원자재 한 1월 15일 오픈합니다. 대한목재였습니다.
웃음을 함께하는 순간, 우정이 꽃피는 순간, 아이들의 행복한 순간, 누군가를 위한 순간, 대양목재 우드슬랩이 함께합니다.